나는 택배기사다. 무려 십 년이란 시간 동안 택배를 해왔다. 택배를 시작하면서 십 년이란 시간 동안 택배를 할 줄은 꿈에도 몰랐다. 몇 년만 하다가 돈 모아서 내 사업해야지 생각했는데 하면 할수록 괜찮은 직업이라고 생각해서 하는 기간이 점점 늘어났다. 이렇게 비가 오는 날에는 솔직히 그만두고 싶은 마음이 목 끝까지 차오른다. 그래도 십 년을 했다. 십 년이란 시간에 여름을 버티고 비오는 수많은 날들을 버텨냈다. 이제는 비오는 날에 이렇게 물이 많이 오면은 비오는 날은 역시 물배달이지 라고 생각을 한다. 정신승리를 하는 거지. 내가 유튜브를 하면서 택배기사를 되게 좋은 직업이라고 늘 영상에서 말해왔었는데 남들이 보기에는 썩 편하고 좋은 직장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든다. 몸 쓰고 힘쓰는 일이 뭐 그렇게 좋아 보이겠냐. 그래도 정작 내가 만족하면 되는 거 아닐까? 나는 지금 무척 만족한다. 이런 수많은 물을 배달을 해도 이 배달로 먹고 산다는 생각을 하고 다음에도 또 시켜주십사 하는 마음으로 문을 막지 않고 문을 비켜서 잘 쌓아둔다. 문이 열릴 수 있게. 택배를 하다 보면은 구루마를 많이 쓰게 되는데 이렇게 구루마 하는 스킬이 점점 느는 것 같다. 안 쓰러지게 계단 턱을 내려오는 저 스킬 같은 다양한 스킬이 는다. 별 볼 일 없어도 저런 거 아무나 못한다. 가끔씩 내가 택배와 관련된 사회적 이슈를 얘기할 때 너무 택배기사 편향을 드는 거 아닌가 하는데 뭐 어쩔 수 있나? 내가 택배기사인데 택배기사 편을 드는 거지. 택배기사 수입이 좀 괜찮다는 인식이 생기면서 사람들이 그 정도 벌면은 그 정도 서비스는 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데 뭐 어느 정도는 인정하지만 그래도 솔직히 택배기사님들 고생하잖아. 대우는 못해주더라도 무시는 안 했으면 좋겠다. 택배기사님들 덕분에 편하게 살잖아, 우리 모두.
일요일 아침. 원래는 일요일에는 늦잠을 자는데 일찍 일어났다. 오늘은 우리 집사람 생일이라서 백화점에 쇼핑을 하러 가야 된다. 우리 어디 가지? 엄마 생일 선물 사러 가지.
엄마 생일선물 사러 갑니다.
날씨는 더럽게 좋다. 열심히 배달해서 번 돈 신나게 썰어 가보자. 갤러리아 백화점 도착. 개처럼 일해서 정승같이 쓰란 말이 있다. 지금 그걸 몸소 실현하려고 왔다. 줄이 어마어마하다. 모두들 정승처럼 쓰려고 왔나 보다. 바로 이곳 샤넬에서. 손이 떨리는 건 기분 탓일 거야. 그 들어오기 힘들다는 샤넬 매장에 들어왔다. 없어? 원하는 물건이 없다는 와이프 말에 약간 설렌다. 우리 집사람이 집에서 애 둘을 케어하면서 나름 돈도 잘 벌어서 이 정도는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한다, 나도. 저 조그만한 가방 하나 정도는 사줘야지, 남자가. 얼마나 한다고. <laughs> 원하는 거 없다고 했는데 계속 고른다. 뭐라도 살 모양이다. 여자들 쇼핑을 따라오면은 남자들은 지치기 마련이다. 물론 우리 둘째도 많이 지친 모양이다. 결국 하나 샀다. 남자들은 샤넬이 아니라 샹넬이라고 부른단다. 그 정도로 힘든 쇼핑이었다. 저 자그마한 박스에 들어있는 저 작은 가방 하나가 내가 한 달 동안 배달한 것보다 비싸다. 무려 사백사십오만 원. 배달 오천오백 개를 해야 되는데 이번 달엔 오천 개가 안 돼서 하, 사도 될까 하지만 뭐 이럴 때 아니면 언제 사주겠나.
이로써 이번 생일은 또 무사히 지나갔다. 또 집사람이 또 열심히 돈 벌어주겠지. 그래, 그럴 거야. 힘내자. 안녕, 내 배달 오천 개. 정성같이 썼으니까 이제 다시 개처럼 벌러왔다. 빡세게 벌어보자 이제 다시. 배달 삼백오십 개. 수수료 삼십만 원치. 가자!